여러분 안녕하세요. 샤리수입니다. 오늘은 프리메이드와 핸드메이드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속눈썹 연장은 클래식과 러시안 볼륨 두 가지로 나눠져요. 클래식은 뭐냐면 한 개의 속눈썹당 한 개씩 붙이는 기술을 얘기하고요. 러시안 볼륨은 두 개 이상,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네 개가 될 수도 있고 열두 개나 스무 개가 될 수도 있어요. 러시안 볼륨을 만들 때 두 개 이상씩을 붙이잖아요. 그럼 이 두 개 이상을 만드는 거를 팬이라고 불러요. 영어로 에프 에이 엔, 부채라는 뜻이거든요. 속눈썹을 부채처럼 펼쳐서 만들기 때문에 팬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채처럼 펼쳐져 있는 이 속눈썹을 미리 공장에서 다 만들어서 나온 거를 프리메이드라고 부르고요. 한 가닥 한 가닥씩 직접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만들어서 붙여주는 걸 핸드메이드라고 해요. 프리메이드의 장점! 시술 속도가 아주 빨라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걸 핀셋으로 집어서 붙이면 되기 때문에 클래식을 붙이는 거랑 거의 동일한 속도가 나와요. 아무리 많이 붙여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십 분이면 거의 모든 시술이 다 끝난다고 볼 수 있어요. 프리메이드의 단점! 첫 번째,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뿌리가 어, 이 팬 모양을 보면 이 뿌리 부분 있죠? 이 뿌리 부분이 이미 뭉툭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래쉬를 붙이잖아요. 이 붙이는 과정에서 뿌리를 붙이기 위해서 여기에 뭔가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뿌리가 날렵하지 않고 뿌리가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글루까지 찍으면은 더 뿌리가 더 뚱뚱해지겠죠. 눈에 붙였을 때 예민하신 분들은 이물감이라던가 무게감을 조금 더 느낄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단점은 글루를 더 많이 사용해야 돼요. 글루를 많이 사용하면 더 오래가지 않나요? 아니에요. 다른 영상에 설명드리겠지만 글루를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마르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내가 글루를 적게 쓰면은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만 기다리면은 다 마르는데 스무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을 기다려야지 마른다? 그럼 이 손님이 예를 들어서 밤에 시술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이 손님이 일곱 시나 여덟 시, 아홉 시에 저녁에 와가지고 시술을 받았어요. 그리고 집에 가서 잠을 자고 아침에 세수를 하면은 안 마른 상태에서 세수를 하기 때문에 속눈썹이 빨리빨리 떨어지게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글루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만큼 글루똥이 많이 남아요. 리필하실 때 보면 속눈썹이 이렇게 자라 있잖아요. 자라 있으면 처음에는 이게 뿌리 근처에 이렇게 붙어 있다가 자라 나오면은 이렇게 끝에 쪽에 붙어 있죠. 그러면 요거를 떼내고 다시 뿌리 근처로 갔다가 새로 붙여주는 게 리필이에요. 근데 글루를 너무 많이 사용해가지고 글루가 뚱뚱해 여기가. 그러면은 얘를 똑 떼면은 글루똥이 여기가 남아있는 거죠. 글루똥이 뚱뚱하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래쉬를 붙이게 되면 유지력이 뚝 하고 떨어져요. 그 다음 네 번째 단점은 어, 디자인이 아무래도 다양하지가 못해요. 만들어진 펜 같은 경우에는 두께가 딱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영 점 영칠로 식스디를 하고 싶어. 근데 시중에서 판매하는 거 영 점 영칠이었고 영 점 영오밖에 없어요. 근데 영 점 영칠이랑 영 점 영오는 보기보다 아주 큰 차이예요. 이걸 한두 가닥만 붙이는 건 큰 차이가 아닌데 눈 전체를 영 점 영칠로 하고 눈 전체를 영 점 영오로 하는 거는 결과물이 정말 큰 차이가 나거든요. 프리메이드를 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면은 작업 사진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눈문 되게 가지런하고 예쁜데 작업 사진물이 다양한 느낌이 들지 않는 느낌 들거든요. 어, 뭔가 되게 단조로운 느낌이 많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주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유지력이 굉장히 짧아요. 어, 이거는 프리메이드가 만들어진 구조 때문에 그런데요. 여기 위에 첨부해드리면 사진을 보시면 어, 프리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만들어졌을 때 뿌리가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세 개를 갖다가 만들면 요렇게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쭈르륵 되어 있는 거죠. 그럼 사람의 털이 여기 이렇게 붙게 되면 이 양 옆에가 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딱 되었을 때 이렇게 감싸줘야 되는데 감싸지를 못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양 옆에가 이렇게 붕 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더 빨리 떨어지게 돼요. 이제 그러면 핸드메이드의 장점을 설명드릴게요. 프리메이드가 가진 모든 단점을 다 보완할 수 있는 게 핸드메이드예요. 글루 양을 적게 사용할 수 있고요. 글루 양을 적게 사용하니까 당연히 빨리 마르겠죠. 밤에 시술한 손님이 아침에 돌아가서 세수를 해도 유지력에 문제가 없을 정도로 글루가 빨리 마르겠죠. 세 번째는 당연히 글루를 적게 쓰기 때문에 리필할 때 글루 똥이 별로 나오지가 않아요. 글루가 두껍지 않으니까 이물감과 무게감도 느껴지지 않고요. 그리고 다양한 디자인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서 투디 래쉬를 해요. 만들어진 제품을 쓰는 사람들은 두께가 영 점 일영인 거밖에 못 써요. 근데 내가 만들 때는 나 영 점 일오 하고 싶으면 영 점 일오로 해도 되고 영 점 일공 하고 싶으면 십으로 해도 되고 영 점 영칠로 하고 싶으면 영칠로 해도 돼요. 이 세 가지가 같은 투디인데도 결과물이 다 달라 보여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 손님이 원하는 니즈는 풍성하지만 뭔가 자연스러운 걸 원해요. 그럴 때에는 두께를 얇은 걸 써주면 되거든요. 일 영 점 일공이라든가 영 점 영칠을 쓰면은 만족스러워 하는 거예요. 아, 마지막 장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리메이드의 최대의 단점이었던 유지력 부분이었죠. 핸드메이드는 유지력이, 어, 정말 정말 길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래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위에 이렇게 털들이 이렇게 감싸져요. 그러나 이제 핸드메이드에도 치명적인 단점은 있어요. 일단 손으로 일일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만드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시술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분명히 같은 투디 래쉬를 하는데 이 샵에서 하면은 프리메이드로 했을 때 한 시간밖에 안 걸렸는데 핸드메이드로 하니까 두 시간이 걸리는 거야. 두 배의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면 당연히 비용도 더 많이 받아야 돼요. 샵 입장에서는 하루에 열 시간을 오픈을 해요. 그러면 두 시간씩 받으면 다섯 명밖에 못 받잖아요. 근데 프리메이드로 해가지고 하루에 열 시간을 똑같이 오픈하면은 한 시간씩 하면 열 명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핸드메이드보다 가격이 절반이나 저렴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프리메이드를 사용하는 샵 같은 경우에는 박리 다배로 갖다가서 여러 명을 자꾸자꾸 돌리는 경우가 많고요. 같은 볼륨이어도 비용이 조금 더 이제 저렴한 샵이 되는 거죠. 대신에 리필도 더 빨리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유지력이 짧으니까. 하지만 핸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시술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유지력이 조금 더 길어지니까 이제 리필하는 손님들이 텀이 한 달에 한 번 주기가 되고요. 이 주에 한 번씩 찾아오시는 분은 잘 없긴 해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단점은 어, 손가락이 병신이 돼요, 그냥. <laughs> 이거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제 핀셋으로 일일이 잡아서 만드는 과정에서 핀셋으로 이렇게 꾹 눌러야 되잖아요. 쉽게 생각하면 콩 알을 갖다가 계속 젓가락으로 잡는 거를 갖다가 몇 시간씩, 하루에 몇 시간씩 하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에 많은 압력이 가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장시간 몇 달씩 쌓이게 되면 아예 이제 엄지손가락에 그렇게 염증이 자주 나거든요. 근데 이 염증이 이제 타고 타고 손목과 이 팔까지 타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팔꿈치까지도 굉장히 안 좋은 테니스 엘보까지 온 상태예요. 기술사로서의 수명이 조금 짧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손이 빨리 망가지기 때문에 어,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손님을 좀 제한해서 받으시거나, 제한해서 받게 되면 그만큼 또 가격을 더 많이 받아야겠죠. 내가 손님을 적게 받는다고 해서 다른 샵에서 한 달에 뭐 매출 천만 원 내는데 나는 적게 받아서 오백만 원밖에 못 벌어. 그러면은 굳이 내가 이 고집을 해가면서 핸드메이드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 손님 입장에서는 프리메이드나 핸드메이드의 차이점을 잘 몰라요. 그냥 눈 딱 떴을 때 봤을 때 직후의 모양이 똑같으면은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싶고, 뭔가 빨리 떨어지면은 아 그냥 이 샵은 그냥 빨리 떨어지네, 그냥 이 정도로 갖다 인식하는 거지, 이 프리메이드와 핸드메이드에 만들어진 구조라던가 우리가 핸드메이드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수천 번의 연습을 거쳐가지고 만들어서 붙이고 하는지를 전혀 몰라요, 손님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광고로 갖다가 충분히 설명을 해주시고, 손님이 오실 때마다 첫 방문하신 손님들한테는 미리미리 이제 상담을 통해가지고 우리 샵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걸 그때그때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이런 장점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비싼 거고 대신에 유지력이 많이 가고 그만큼 속눈썹의 데미지가 적게 날 거다 라고 설명을 해주신다면은 샵 운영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래쉬에 목숨을 많이 거는 사람이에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속눈썹 붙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 전 핸드메이드가 아니면은 아예 안 받아요, 시술을. 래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프리메이드의 단점을 너무 잘 알고 있고 내 속눈썹의 건강을 챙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핸드메이드를 고집을 하고 있어요. 저희 샵에 오시는 모든 손님들도 다 핸드메이드로 갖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핸드메이드를 고집하게 될 것 같아요. 핸드메이드가 가진 장점이 너무 많아요. 눈에 있는 이물감이라던가 이런 면에 있어서 프리메이드가 따라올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프리메이드가 펜 모양이 되게 균일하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사람의 손으로 만들더라도 완전히 기계처럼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거는 충분한 연습과 본인의 인내심만 있다면 가능한 일이거든요. 저는 캐나다에서 이 년간 지내면서 속눈썹 연장을 삼천 명 가까이를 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사천 명에서 오천 명 정도가 넘어간 것 같고, 저한테 핸드메이드 러시안 볼륨 기술을 배우시고 싶은 분들, 특히 해외 취업 나가실 분들, 해외 취업 나가서 미용 쪽으로 취업하실 분들이거나 창업하실 분들은 정말 주저 없이 연락, 진짜 해외 나가서 백 퍼센트 살릴 수 있는 찐 해외 기술을 알려드리거든요. 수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오픈 카톡으로 갔다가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작업한 더 많은 작업 사진은 제 인스타그램 여기에 있는 주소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